마이크 되시나요?
네.
2번님은요?
Hi.
Hi. 1번님은 마이크 되시나요? 아, 뭐 대답하신 건가? <laughs> 1번님.
맹구 아니에요, 맹구?
<laughs> 여기 가서 해무사 갈까요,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et mo. 저 다들 마이크 눌러 말하기세요?
네.
네.
아. 네, <laughs> 오케이. 아니, 저분 대답하는 거 개웃긴데.
아저씨 목소리 너무 좋아요.
여기 아저씨 없는데요? 죄송한데 저 20살인데요?
아저씨 아니에요?
몇 살이세요? 3번 아저씨.
저보다 젊은데요?
그건 젊은 게 아니라 어린 거 아닌가요? 젊은 건 제가 젊은 거 아닌가요? 어이없네요. 1번님. 안 돼. <laughs> 아, 왜 안 돼 갑자기. 저 차 찾았어요. 한 분 태워드릴게요. 3번 빼고. 저 2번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묻지 마세요.
아, 묻지 마세요. 아, 물어보지 마세요. 라는 노래 아세요, 2번님?
아니요.
현철의, 아저씨가 아니라 현철의 묻지 마세요라는 노래인데 명곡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아저씨 맞잖아요.
BTS 노래도 좋지만 BTS 노래도 좀 불러드릴까요?
네, 불러보세요.
Smooth like butter, like a criminal undercover. 솔직히 묻지 마세요가 더 좋나요? BTS 노래가 더 좋나요?
둘 다 별로.
내 마음에 별로. 아니, 1번님 대답해주시면 안 돼요? 1번님 지금 마이크가 안 되는 상태예요? 엄크 떴어요? <laughs> 저기 2, 3번님 두 분 다 마이크 오픈 마이크로 가능할까요?
네.
아니요. 시끄러워가지고 안 돼.
일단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시끄러운지 안 시끄러운지 한번 볼게요. 왜냐면 이 공허한 소리가 1번님도 말씀 안 하시고 두 분도 말씀 안 하시면 저 혼자만 얘기하는 그런 시간과 정신의 방에 갇혀있는 느낌?
아저씨 외로워요?
저희 인간은 항상 외로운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갈망을 하고.
아저씨는 여자친구 없어요?
너는 있어요? 왜 자꾸 아저씨라고 하세요? 짜증나게. 님이 여자친구 있어요?
네.
뻥치고 앉아있네. 자, 1번님 여자친구 있어요? 아, 알겠어요. 두 분 마이크 좀 켜주시면 안 돼요? 제가 부탁 좀 드릴게요.
켰어요.
와, 나이스 3번. 반갑고. 자, 이제 2번님도 오픈 마이크 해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돼요?
해무자. 여보세요?
네.
네.
<laughs>
마이크 열었음. 연거임.
아, hi. 마이크 잘 열었고.
퀵드로우 센탕.
여보세요?
여기 S1897.
<laughs> 아니, 저희가 마이크를 켜달라는 게 같이 이제 소통을 해보자 라는 의미인데, 이런 식으로 자기 할 말만 할 거면 야!
여기 이외낭. 여기 AKM.
아니, 그 말하라고 킨 게 아니라 2번님 같이 소통을 해보자 그 말입니다.
에?
뭐 이배율이 나왔고 뭐고 이런 거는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에.
그런 의미에서 저희 이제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다들 식사는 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이건 너무 귀여워.
1번님, 2번님이 님 귀엽대요. 1번님 부끄러운가 봐 또. 아무튼 뭐 식사는 좀 하셨나요 다들?
아니요.
안 하셨고 3번님은요?
저 이제 먹을 거예요.
뭐 먹을 거예요?
냉면.
오, 냉면! 그런 의미에서 제시카의 냉면 한번 불러주실 수 있어요? 2번님이 제시카 역할이고 이제 3번님 박명수 역할이죠. 아, 3, 아, 2, 1, go!
제시카가 누군데요?
제시카 그 외동딸이에요, 외동딸.
개미사.
에휴, 다 즐겁자고 하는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나오시네.
빡쳤어요?
빡치는 게 아니라 체념했다고 볼 수 있죠. 빅마마의 체념 아세요?
지금 뭐 노래 BJ예요?
그렇죠. 노래 BJ 할 실력이긴 하죠.
네.
아저씨 자기장 오는데 어떻게 해요? 어디로 가요?
몰라요.
어떻게 해야 되지?
나도 몰라요. 예, 알아서 하세요.
이미 그거 하세요.
이제 제가 뭘 하라고요?
오더 하세요. 오더 하세요, 오더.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나 정말 어이가 없어. 자, 1번님. 우리 귀여운 1번님. 1번님 여기 타세요. 정말 빠른 오토바이가 등장. 자, let's go. 이거 타자, 이거 타자. 이걸로 바꿔 타자. 오케이.
아저씨.
예, 아저씨 없다고요. 형이라고 해보세요, 형.
삼촌.
자, 전 삼촌 이제 2번님은 이모 하면 돼요.
딸이.
이모 용돈 주세요 해보세요, 3번님.
돈 없음.
이모 돈 없대요.
백수인가 봐요.
수임.
<laughs>
쏜다, 앞에서.
좀 돌아, 좀 돌아, 좀 돌아.
바로 앞에 여기 나.
있다고, 있다고.
네.
어디, 어디?
나무 쪽.
나무 어디?
집에 사람.
핑 찍어줄 수 있어요? 나이스 1번!
밖에 쏘다, 이거.
다 잡은 거야? 1번 컷이야? 1번 컷이야? 같이 가, 1번 같이 가. 나 태워, 나 태워, 나 태워, 나 태워, 나 태워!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와, 혼자 먹으려고. 3번 혼자 먹으려고 하는 거야, 진짜? 근데 우리 이거 2번도 태워야 되는데. 태워오세요, 2번님.
그냥 제가 갈게. 아, 나무.
컷.
아저씨 이거 봇 같아요.
맞아, 똑같았어, 움직여.
아니, 뭐 내가 잡은 건 봇이에요? <laughs> 나 어이가 없네. 님들 봇 가지고 그러면 그렇게 어영부영한 거였어요? 어이구. 섀도우 복싱 보소. 자, 안에 들어가자. 자. 아, 늦게 온 사람 못 태워요. 우웨우위.
아!
마음씨를 곱게 안 쓰면 이렇게 맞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급식씨?
아저씨 면허 있는 것 같아요, 아저씨.
<laughs> 저 면허 있죠. 저 급식씨는 면허 없죠?
저 딸 거거든요.
네, 한 두어 번 정도 떨어질 것 같네요.
아, 쏜다, 쏜다.
와우. 어우, 정총무가 쏜다. 온 김에 여기 가면 되겠는데? 여기 사람 없겠지?
아저씨는 실기 쉬울 때 땄죠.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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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사람 있네.
야!
와, 여기, 와, 대기 타고 있는 거 봐. 그렇지! 오, 1번이 멀리서 봐준다. 여기 옥상에 한 명, 4번 핑 옥상에 한 명. 앞에 있다. 잡아줘, 잡아야지. 잡아야지.
그렇지. 아! 내려온다!
아, 아저씨 때문이에요.
옥상에서 뭐 떨어져요. 옥상에 두 마리.
<laughs> 이게 나 때문이에요. 저희 한 판 더 하죠? 콜?
아, 오, 나이스. 아, 폭탄, 폭탄.
1번님 다음 판 같이 할래요? 네. 대답은 할 수 있네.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화이팅. 뭐야? 뭐야, 나갔어? <laughs> 뭐야? 나 화장실 갔다 왔는데? 뭐지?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어디 가야 돼요?
여기?
아, 거기 가면 바로 죽는데?
어디 갈 거예요?
사람 없는데.
여기?
네. 미리 인사할게요. 고생하셨어요.
<laughs> 너무 비관적이시네. 저희 이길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왜 항상 진다고만 생각하세요?
패배자의 인생을 살아온.
아이, 그런 말 하지 마세요. 패배자 인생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자, 우리는 승리한다. 승리한다. 자, 같이 부를게요. 승리한다.
조용, 조용, 조용. 사풀, 사풀.
벡터맨.
총알은 없지만.
우린 승리한다. 한 명 기다리고 한 명 올라오고 있어요. 정확히 이쪽. 마주치는 중. 저랑 눈 마주친 중.
아, 그쪽, 그쪽, 그쪽. 하이.
오케이, love shot, love shot. 상대 여기 개피.
나 지금 피가 없는데?
쟤도 개피, 쟤도 개피. 님이 이겨요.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짜자잔.
Hi요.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실래요?
사람 없는데.
<laughs> 방금 전판 저희 진짜 잘했는데, 아, 좀 아쉬운데 내가. 한 번 더? GP 지기면 100전 100승입니다. 해보시는 거지.
아, 고집 있으시네요.
아, <laughs> 이거 고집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가보자 이거죠.
그러네요.
패배자의 그 말이 너무 잊혀지지가 않아서 한번 이겨보자.
그래서 우리 지금 패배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죠. 다시 하는 거죠. 한 코인 더.
아, 확인하게.
이번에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린 승리한다.
간다.
네, 이번에 진짜 나 제대로 할게요. 아, 진짜 안 되겠어.
너무 많은데?
나 사실 프로게이머거든요. 뭐야, 나 뭐야, 나무에 걸렸어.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진짜 아니야. 아니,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일로 오세요, 일로. 아예 차라리 그냥 일로 오세요.
면목이 없습니다, 저는.
그냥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와, 역시 승리자. 나이스 더블 승리자. 와, 엄청 잘하시는구만.
하지만 이제 여기까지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리 난다, 소리 난다.
엄마 왔어요.
아, 엄마 왔어요?
하나 뒤로 넘어갔어요. 예.
확인, 확인, 확인. 엄마 와서 엄마가 하나도 안 치웠다는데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 오케이. 아, 이거 멀리서 쏜다.
어,
이건 진짜 아니지, 와.
잠깐만, 다은아.
<laughs> 아니, 이거 따님이시고 <laughs> 엄마가 아니라 와이프고. 잠깐만, 얘 왜 여기 있어? <laughs> 형님, 죄송합니다, 형님.
괜찮아요.
<laughs>
아, 죽었다.
형님, 다은이랑 재밌게 놀러가세요.
고생하셨어요.
재밌었습니다, 형님.
예, 혜안님 고생하셨어요.
<laughs> 아, 예, 형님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형님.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재밌었습니다.
예.
아니, 뭐야. <laughs> 알고 있었어? 아, 진짜 얼굴 빨개지네. 형님, 재밌었습니다. 승리!